MIT는 IoT 융복합 개발과 smart factory 구축이라는 분야를 주력으로 국내외 smart factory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대기업에 근무하면서 쌓은 공장 자동화와 물류 시스템 관련 개발 경험과 풍부한 IT 지식을 살려 울산의 중공업, 석유화학 관련 중소기업을 성장시켜 대기업과의 연결고리를 만들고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고자 IT 벤처기업으로 눈부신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MIT가 특별한 이유는 기업의 특성과 요구사항을 반영한 기업 맞춤형 smart factory를 개발하여 원스톱 솔루션 제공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4차 산업혁명을 완성하는 smart factory라는 개념은 ERP, MES, 빅데이터, AI 등의 소프트웨어와 IoT, 센서, 통신 네트워크 등 하드웨어를 활용하여 공장의 운영 과정을 모두 ICT로 융합하는 지능형 공장을 만들어 제조업의 비효율적인 생산 구조를 혁신시킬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동종업계라도 생산 제품의 특성과 품질관리 방식에 따라 업무 추진 형태가 각기 다른 기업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선, 화학, 금속, 기계, 전기, 전자, 조립업종 등 각 산업에 따른 프로세스를 이해하고 시스템을 구축해야만 각각의 회사만이 갖고 있는 특성에 맞는 시스템을 구축하여 최적화된 업무 효율을 낼 수 있습니다. 산업체에서의 오랜 경험으로 제조업체의 ICT화에 대한 현장 이해도를 바탕으로 창업 후 기성복 같은 패키지 소프트웨어보다 맞춤옷 같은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Smart factory 구축정보 지원 사업은 기초 단계부터 중간 1, 중간 2, 고도화로 수준별 단계로 구축됩니다. MIT는 smart factory 구축을 통해 제조 공정의 전산화를 기초에서 중간 단계 수준으로 시스템을 구축해드립니다. Smart factory 구축을 위한 지원 조건은 신규 구축 시 최대 1억 원, 총 사업비의 50%를 지원해주며 구축 수준에 따라 최대 1.5억 원, 총 사업비의 50% 이내로 지원해줍니다. 그리고 각 지역 지자체 단체에서 10%에서 최대 30%까지 지원해주고 도입하고자 하는 기업에 인건비도 최대 20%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Smart factory 사업을 위한 절차는 사업 공고, 신청 접수, 요건 검토, 선정평가, 협약 및 사업 착수, 중간 점검, 최종 감리, 완료 보고 절차로 진행되어집니다. 사업 기간은 최대 6개월에서 도입기업 신청 시 최대 3개월 연장 가능합니다. 이러한 smart factory 구축으로 중소기업들의 성장을 도와줄 소프트웨어의 핵심 기술인 매직 MES, 매직 ERP, 매직 웍스, 매직 뷰 4개 제품을 독자적 기술로 개발하여 출시하였습니다.
매직 MES. 매직 MES는 주문받은 제품을 자체 계획된 생산 계획을 기반으로 원자재, 부자재의 라인 투입에서 반제품 및 완제품의 출하 단계까지 최적으로 생산 활동을 수행할 수 있도록 실행 부분의 작업을 지시하고 설비 상태, 최적화 수행, 품질 정보, 자재 제공, 생산 진행 사항을 실시간으로 수집해서 조기 경보 조치를 위한 의사결정에 정보를 제공하는 시스템입니다. 매직 ERP는 도입 기업의 생산, 물류, 재무, 회계, 영업과 구매, 재고 등 경영활동 프로세스들의 통합적 관리와 정보들의 상호 공유 및 신정보 생성과 빠른 경영 의사결정 도구로 활용할 수 있는 전사적 차원의 자원관리 시스템입니다. 매직웍스는 공장 내 각종 설비를 제어하면서 설비 사고를 방지하고 융합 센서 시스템을 적용하여 생산 설비의 실시간 모니터링을 가능하게 하여 생산 공정 중 고장 전 단계에서 결함을 추적할 수 있는 설비 모니터링 및 예지 보전 시스템입니다. 이는 돌발 사고나 고장을 사전에 예방해 경제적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매직뷰는 이미지 윤곽 인식 기술과 음성 인식 기술을 증강현실에 활용하여 음성 명령을 통해 눈앞에 표현된 3D 객체와 상호작용할 수 있으며, 또한 IoT 센서 네트워크를 통해 주변의 사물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증강현실과 실제 사물을 결합하여 보여줄 수 있습니다. MIT는 중공업, 석유화학 공장의 실시간 모니터링을 위한 무선융합 센서 시스템 개발 및 이러한 정보를 메인으로 전송하는 SI 장비, 그리고 전송된 데이터를 수집 후 분석하는 빅데이터 기반 IoT 플랫폼과 모니터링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MIT는 이러한 일반 제조기업의 장비와 설비들에 적용할 수 있는 스마트 팩토리의 신기술을 제공하여 중소기업들의 생산 자동화에 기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여 구축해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매직웍스 설비 모니터링 및 예지보전 시스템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